저도 잠깐 질의하도록 하겠습니다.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 박정철 열사 사건 때 전두환 정권의 발표였습니다. 그런데 죽은 것은 박정철 열사가 맞지만 전두환 정권도 죽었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려 한다면 결국 하늘이 노해서 몸뚱이 자체를 다 태워버린다는 것이 정의입니다. 이명박 대통령은 원래 각종 부정부패, 특히 다스의 소유, 다스는 누구 거냐, 그것을 무마시켰던 것이 검찰입니다. 그래서 이명박 정권이 탄생했지만 결국 이명박 대통령도 뒤늦게 실현된 거지만 지연된 정의나마 감옥에 갈 수 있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에 선출된 권력이지만 결국 국민들에 의해서 결국은 탄핵되고 감옥까지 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습니다. 5년짜리 임기 대통령이 뭐 그렇게 겁이 없냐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수사권 가지고 보복하면 그게 검사냐 깡패지 라는 얘기도 했습니다. 본인이 한 말을 본인이 되받을 날이 반드시 있을 것이다. 모든 국민이 법 앞에 평등하듯 모든 아내는 법 앞에 평등해야 합니다. 김건희 여사에 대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무혐의 처분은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는 당시 경찰의 발표와 저는 닮은 꼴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결국은 다 뿌린 대로 거두게 돼 있고 다 당하게 돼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법원도 검찰과 함께 그동안 부끄러운 역사가 있었습니다. 조작된 간첩 사건, 5.18, 4.3 등에 대한 재심으로 뒤늦게나마 정의가 실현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조작 간첩 사건 역사적으로 100건이 넘습니다. 검찰의 공소장이 판결문으로 그대로 베껴 써서 검찰과 법원이 부끄러움을 동시에 느껴야 되는 그런 역사도 있었습니다. 더 이상 그러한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대전 고등법원장님, 헌법 공부 많이 하셨죠?
네. 뭐 그렇게 많이 하지는 못했습니다.
네. 법원 판사하시면서 혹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헌법 조항 있습니까?
평등권 내지 신체의 자유값을
헌법 130개 조항 중요하지 않은 조항이 어디 있겠습니까만 검사나 판사나 저는 헌법 12조 7항까지 내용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헌법 12조 1항 첫 번째 모든 국민의 신체의 자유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법원의 영장에 의해서는 체포 구금될 수도 없고 또 체포될 때도 변호사의 조력을 받을 권리를 고지하지 않으면 체포 구속되지 않죠. 알고 있죠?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영장 실질심사, 구속적부심 다 하고 있죠. 그 이유는 헌법 12조에 나와 있는 신체의 자유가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부끄럽게도 영장 발부율은 90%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영장 자판기 아니냐 이런 조롱도 나오곤 합니다. 법원으로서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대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원장님, 압수수색 사전심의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네. 예, 그거에 대해서 논의가 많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법원 행정처장도 답변에서 압수수색 사전심의제는 해야 된다라는 입장인데 법원에서 대체적으로 우리 판사님들이 다 그런 생각하고 계시나요?
전부 이야기는 다 못 들어봤지만은 어떤 필요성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납북 어부 이런 간첩 조작 사건에서 나중에 재심으로 무죄 판결을 받아도 잃어버린 청춘은 누가 보상할 수가 없습니다. 국가에서 돈 몇 푼 준다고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한번 구속되고 그리고 여론재판 받고 나중에 무혐의 판결, 무죄 판결을 받더라도 실제로 그것을 누가 보상을 해주겠습니까? 그래서 인신에 대한 구속은 그리고 또 영장은 압수수색은 굉장히 신중해야 되는데 그 최종 판결을 법원이 하는데 그것을 잘 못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압수수색 사전심의제가 없어서 그렇다라는 의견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영장에 대한 판단에서 좀 더 신중하라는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우리 전 법관들과 공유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법원에서도 스스로 노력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